원래 오늘은 원태인 선수가 출격해야 되는 날인데 원태인 선수의 부상으로 지난 경기 적게 던졌던 이승현 선수가 하루 당겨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
1-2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! 올 시즌 처음으로 6회를 마무리 짓고 있는 이승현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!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이승현 선수였고요. 마운드는 여전히 이승현이 올라왔어요.
한번 합시다 오늘 뭐 이렇게까지 왔는데.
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쳤습니다. 1루 직선 베이스 터치! 이렇게 더블 플레이! 와우! 이러면 또 9회 올라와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이승현 올리네요. 이승현 올립니다. 이승현 선수가 지금 노히트 노런에 기록하는 상황인데 투수가 107개로 많지만 아웃카운트 3개가 남았거든요.
예.
9회 올라와서 이 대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쳤습니다. 2루수 백핸드 캐치, 그리고 1루에 아웃됩니다. 2개 남았습니다. 이태일, 덱 맥과이어에 의해서 세 번째 노히트 노런 투수를 배출할 수도 있는 삼성입니다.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. 쳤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우측으로 합니다. 우익수 뒤쪽 큰 타구인데 오른쪽 담장 아, 넘어가네요. 이렇게 신민재의 홈런으로 노히트 노런이 깨집니다. 아, 대기록을 눈앞에 놓고 아웃카운트 2개밖에 남겨두질 않았는데 여기에서 약간 높은 볼이었어요. 그래도 잘 던졌습니다. 오늘 이승현 선수 데뷔 최고의 피칭을 선보이면서 8과 3분의 1이닝 투구 이후에 마운드를 내려가게 되겠고요. 잘했다, 잘했다, 너무 잘했다.
이승현 나이스 피칭 살아있네.
네.
좋았어.